안녕하십니까, 석패밀리 캠핑입니다. 오늘은 영덕으로 차박 캠핑 떠납니다. 이제 막 영덕 IC 이제 나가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1박을 하고 내일 아침에 올라올 예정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좋은데 내일 아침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일출을 볼 수 있을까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고래불 해수욕장으로 올라갈 예정인데 마땅한 장소가 있을지 모르겠네. 1박 2일 동안 재미나게 한번 놀아보겠습니다. 차박 캠핑 장소 영덕 백석리에 도착했습니다. 조금만 더 가게 되면 차박할 수 있는 장소가 나오는데, 바다 보기 좋다. 와, 저 파도 봐라. 너무 좋네. 백석리에 도착했습니다. 백석리 해변. 아, 파도 소리 시원하게 좋다. 파도 소리 좋고, 오, 야,
확실히 물 깨끗하시.
핀데도 좋잖아, 냄새가.
냄새가 더 좋아요.
어이구, 갈매기. 우와, 써. 아, 파도 짜다. 오이구.
영덕 백석리에서 저녁 준비하고 있습니다. 압력밥솥에 밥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앞전에 첫 시도했을 때는 살짝 눌었는데 요번에는 두 번째인데 안 타고 잘 돼야 될 낀데, 압력솥은 시간하고 사이인 것 같아. 시간이 정확하게 됐을 때 불을 끄고 약불로 낮추고 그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물 조절은 이 정도면 되나 모르겠다. 이게 잡곡밥이라 가지고 살짝 불려 가지고 밥을 해야 되겠다. 와, 추운다. 요 추울고 난 다음에 이 약불로 해가지고 10분간 끓이면 되는데, 약불로 낮추고 10분 스타트. 약불로 10분 다 돼간다. 59초. 이제 불 끄고, 요추가 내려가게 되면 이 압력 솥에 압력이 다 빠진 거라 하던데, 다 끝날 때까지 기다리고 난 다음에 문을 열어봐야 되겠다. 목살하고 고기 사왔는데, 잡고기 샀는데, 저 냉장고 냉동실에 넣어놨디 까당까당 다 얼어붙다. 그래가지고 칼로 다시 사렸네. 썰이 가지고 지금 먹으려고 굽을 준비하고 있네. 압력밥솥에 밥이 잘 되는지 모르겠다. 한번 열어봐야겠다. 짜자잔. 우. 그래.
밥 잘 됐네.
잘 됐어?
응.
너 안 눌었어?
어.
오.
아, 하나도 안 익었네.
한 맛은. 아, 줘봐.
잘 됐지?
성공. 좋아, 좋아. 자, 고기를 구워볼까?
오, 소리 좋고. 완전 뭐 쪼개쪼개 다, 예, 잡채고기 돼버다.
잡채고기지.
그냥 쪼개쪼개 다 내버다. 이제 중간에 마늘 넣으면 안 될까, 저기?
그렇게.
참. 내일 아침에 왜 먹으려고?
안 먹어도 돼.
아이씨. 그리고 이제 집에서 해온 채소 이제, 여쭈마 이제 조금씩 하지. 반맛이 나오지. 그래면 안 되고, 이걸 이렇게 나눠야 잘라야 돼 싶은데. 그게. 두릅하고, 상추하고, 파하고, 엄나무순하고, 요거 어제 하고 뭐 봤는데 맛있더라고. 새콤해. 영덕에서의 마지막 밤, 맑은 물 한 잔. 맑은 물이 아니고 위스키. 아, 좋다. 보자. 두릅하고, 마늘하고, 파 좀 넣고, 고기. 많다. 그리고 된장 좀 치고, 여기에다가 맑은 물 한 잔, 짠하고. 아, 돼지기름에 야채를 구워보니까 맛이 더 좋네. 와, 향이 제대로 살아나는데. 영덕 백석리에서 마지막 만찬. 아, 내일 아침도 있구나. 하지만 저녁에 맑은 물과 함께 먹는 거 오늘 마지막. 푸짐하게 먹어봅니다. 영덕에서 마지막 정리합니다. 아, 너무 많이 먹었다. 내일 아침에 일어날 수 있을지 모르겠네.
지금 너무 알딸딸이하네. 여기서 석패밀리캠핑, 영덕캠핑 백석리에서 마무리 인사합니다. 기분 좋고 너무 많이 먹어서 그럼 되겠다. 내일 아침에 일출, 백석리 일출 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볼 수 있으면 영덕 백석리에서 1박 2일 캠핑 그때 마무리하겠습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영덕 백석리에서 일출 보고 있습니다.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새벽에 일어났을 때는 지평선에 안개가 깔려 있어 가지고 못 볼 줄 알았는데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지금 해가 올라오고 있네. 멋지다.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파도 소리 하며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해 뜨는 자리에 어부들이 조업을 하고 있습니다. 딱 맞게 조업하고 있네.
Now the morning is the afternoon.
우와,
We lay awake in bed.
멋지다.
Laugh so loud as the hours pass. We're gonna do it all again.
해 밑으로
We wanna chase the night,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조업을 마치고 나가고 있다. 어부가 채송배에 나가고 있는데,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be,
오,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좋다. 구름이 있어가지고 해가 눈이 안 부시네. 정면으로 쳐다볼 수 있네. 아주 맑은 날씨보다 구름이 조금 있는 게 더 보기가 좋다.
It was the best we ever
더 보기 좋네. 눈으로 해를 볼 수 있고.
Never have regrets.
영덕에 와가지고
We wanna chase the night,
아침에 일출 볼 수 있어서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행복하다. 성공했다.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We're gonna be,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자, 아침 먹고 커피 한 잔. 영덕 백석리에서 차박 캠핑하면서 커피 한 잔 마십니다. 아, 커피 향 좋다. 오우. 좋다. 영덕 백석리에서 차박 캠핑 1박하고 지금 철수합니다. 지금 철수하니까 짐이 한가득입니다, 지금. <laughs> 이걸 다 사용했다 하니까. 이건 파워뱅크고, 이거 560A인데 81% 남았습니다. 요 가면서 요 주행 충전기 하고 가게 되면 집에 가면 한 90% 정도 될 것 같네. 자, 석패밀리캠핑, 차박 캠핑 하고 난 다음에 주변은 항시 깨끗하게 우리가 여기서 캠핑을 했는지 안 했는지 알 수 없게 흔적을 깔끔하게 마무리하고 철수합니다. 영덕에 오늘 같은 경우는 일출도 보고 나름대로 성과는 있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는데 그거는 말 못합니다. 자, 이제 출발해 보겠습니다.
영덕 백석리에서 차박 캠핑 1박 2일을 하고 집으로 복귀합니다. 1박 2일 있으면서 내가 원하는 것은 뭐였지만 하루 잘 쉬고 갑니다. 매번 하는 이야기지만 1박 2일 있으면서 안전사고 없이 무사히 이제 집으로 복귀하게 되어 좋습니다. 지금 가게 되면 다음 코스는 어딘지 모르겠는데 좀 한참 좀 있어야 될 것 같네요. 다음 차박 캠핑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석패밀리 캠핑이 왔습니다.